2006년 5월 31일 날 지방선거였는데요. 그때 이 3피해자가 생깁니다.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피해자. 예.
그게 딱 6개월 뒤에 지방선거 날.
11월 20일 날 있었고 다시
희한하네.
휴일, 공휴일.
휴일, 공휴일.
채끈다 휴일이.
예, 근데 제가 이제 강력은 24시간 근무를 하거든요. 당직 날은. 그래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밤에 8시쯤 112 신고가 들어옵니다. 납치 당했는데 도망 나왔다. 초등학교에 숨어 있다. 저희가 형기차, 형사기동대 차량을 타고 경광등을 켜고 갔는데도 학교 그 후문 쪽에서 안 나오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이제 저희가 나오라고 우리 형사 맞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들어갔더니 정말 신발도 안 신고 맨발로 뛰쳐와서 울면서 떨면서 그래서 현기차를 태웠죠.
네네. 네. 아.
그래서 가는 도중에 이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너무 이게 소름이 끼치는 거죠. 1, 2차를 저는 항상 같이 동일범으로 보고 계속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때 깨지지 않는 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신정역에서 주간에 대낮에 여자를 어떻게 끌고 가느냐. 근데 3피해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신정역을 가는 중간에 택시에서 내려서 목동역으로 걸어가는데 팔짱을 끼면서 흉기 같은 걸로 옆구리를 찌르면서 가만히 있어. 골목길로 끌고 갔다는 거죠. 지나가는 사람이 왜 그러냐고 물어본 거예요. 이게 순간적으로 이렇게 하니까 그래서 애인이다. 흉기를 보지 못했지만 옆구리를 콕 찌르니까 흉기인 줄을 알고 이제 꼼짝을 못한 거죠.
아.
정말 몸이 근육질에 몸매고 힘이 엄청 셌다는 거죠. 딱 안아버리니까 꼼짝을 못할 정도로.